네, 과장님, 저희 229페이지 한번 확인 부탁드립니다. 네, 우리 이번에 감액한 부분이 좀 있네요. 그 원수 및 취수 관리 중에서 우리 금란 취수장 운영비, 네, 대부분 거의 동력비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, 작년에는 이런 부분이 없었던 것 같은데, 작년 예산서에는 산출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, 저희가 계산을 잘못한 건가요?
동력비요.
아니면 그 전력단가 상승분을 계상을 했다가 이번에 감액을 한 건가요?
그 2023년도에 산업용 전기가 두 차례에 대해서 인상이 됐습니다. 그리고 또 24년도에도 인상될 것을 예상을 해가지고 예산 편성을 했는데 다행히도 24년도에 전기 인상 요인이 없어서 그 이번에 그 삭감을 하는 상황입니다.
그 변동폭이 한 20% 가까이 돼요.
네.
예, 근데 다른 곳은 전력비 변동이 또 없잖아요.
네.
그러면 다른 곳은 전력비 인상을 감안을 안 하고 예산을 올리고 이런 금란 취수장만 인상분을 반영해서 올렸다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데 그런 건가요?
아니 이제 저희 그 뭐 화도정수장이랑 도곡취수장이랑 아니 또 도곡정수장이랑 두 군데는 이제 예상을 했고 또 23년도에도 그 예산이 부족해서 예산 또 전용을 해가지고 또 동력비를 납부한 경험이 있어가지고 부득이하게 예상을 한 건데 다음 서부터는 하여튼 그 신중을 기해서 예산 편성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 네, 그렇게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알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네.